결국 장민호가 결혼을 결심했다. 장민호의 사랑과 인생 여정은 그동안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어왔다. 한국 연예계에서 눈에 띄는 스타 중 한 명인 장민호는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세련된 이미지, 소박하고 친근한 라이프 스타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팬들이 항상 궁금해하고 심지어 농담 삼아 묻는 것이 바로 그의 결혼 문제였다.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로 막을 내렸다. 장민호가 마침내 결혼을 결심한 것이다. 그가 결혼 소식을 전했을 때 많은 팬들이 기쁨과 감동을 표현했다. 사람들은 예전 장민호가 결혼에 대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말하며 경력에 집중하고 팬들에게 기쁨을 주고 싶다고 말했던 기억을 떠올렸다. 하지만 누구나 알듯이 그는 단지 정말 특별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 그 사람이 나타나 장민호의 현실 속 뮤즈가 되었다. 단순히 기쁜 소식만은 아니다. 이번 사건은 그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최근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자신의 약혼자에 대해 이야기하며 행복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그녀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하며 어려운 시기에도 함께하며 늘 지지해준 사람이라고 말했다. 그들의 사랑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는 그가 믿기에 행복한 가정을 위한 튼튼한 기반이 될 것이다. 결혼식은 고급스럽지만 아늑한 장소에서 열렸다. 결혼식에서 장민호는 빛나는 미소와 아내를 향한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을 보였다. 두 사람의 결혼식 사진은 빠르게 소셜미디어에 퍼졌고 팬들은 두 사람의 아름다움과 분위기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번 사건은 장민호만의 기쁨이 아니라 팬들에게 특별한 정신적 선물로 다가왔다. 팬들은 그가 독신으로 살아갈 것인가 고민했지만 이제 그는 행복한 안식처를 찾았고 모든 농담과 의심은 진심 어린 축복으로 바뀌었다. 결국 장민호는 사랑은 서두를 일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다. 사랑은 우리가 진정으로 준비됐을 때 그리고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만났을 때 찾아오는 것이다. 이제 팬들은 그와 아내가 함께하는 달콤한 순간들을 기다리고 있다. 이 행복한 시작을 통해 장민호는 그의 경력과 결혼 생활에서 아름다운 이야기를 계속 써 내려갈 것이다. 장민호의 결혼을 축하한다.